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육백육십칠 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병사에게 말하였다. 우리가 저 건너편에 있는 블레셋 군대의 전초부대로 건너가자. 그러나 요나단은 이 말을 자기 아버지, 자기의 아버지에게는 알리지 않았다. <clears throat> 자, 요나단이 지금, 어, 자신의 그런 수행 비서 같은, 어, 무기 드는 병사와 함께 블레셋의 전초 부대로 지금 건너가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전체 이스라엘의 지휘관인 아버지에게는 알리지 않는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아, 이런 모습을 볼 때 지금 사, 어, 이 블레, 요나단이 다소 좀 무모한 면이, 어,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계속 좀 있어 보이는 모습이 등장하죠. 자, 이 절 계속 보면요. 사울은 그때 기브아에서 그리 멀지 않은 미그론에 있는 석류나무 아래에 있었다. 사울을 따라 나선 군인들은 그 수가 약 육백 명쯤 되었다. 어제 말씀에 계속 좀 이어져가는 말씀으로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들 가운데 아무도 요나단이 떠난 것을 알지 못하였다. 요나단이 블레셋 군대의 전초부대로 들어가려면 꼭 지나야 하는 길목이 있었는데 거기에는 양쪽으로 험한 바위가 있었다. 한쪽 바위의 이름은 보세스이고 다른 한쪽 바위의 이름은 세네이다. 바위 하나는 북쪽에서 거대한 기둥처럼 치솟아올라 믹마스를 바라보고 있었다. 다른 하나는 남쪽에서 치솟아올라 게바를 바라보고 있었다. 요나단이 무기를 든 젊은 병사에게 말하였다. 저 할례받지 않은 이방인의 전초부대로 건너가자. 주님께서 도와주시면 승리를 거둘 수도 있다. 주님께서 허락하시는 승리는 군대의 수가 많고 적음에 달려있지 않다. 자, 여기서 보면 요나단이 굉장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사실 사울을 필두로 하는, 사울이 왕으로 있는 이 이스라엘 진영의 육백 명의 군사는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어제 말씀에서 보면은. 자, 그런 상황에서는 사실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모습이거든요. 자, 이때 요나단은 지금 그런 부대, 그런 부대의 분위기에서 잠시 지금 벗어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고자 하는 그의 믿음의 기초가 지금, 어, 담겨 있는 말을 하게 되죠. 자, 이제 그 말을 들은 무기든 병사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칠 절을 보면요. 그의 무기를 든 병사가 대답하였다. 무엇이든지 하시고자 하는 대로 하십시오. 무엇을 하시든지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자, 지금 요나단의 말을 그대로 따르겠습니다라고, 어, 지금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어, 아주 그래도 좀 충성심이 있는 그런 무기든 병사의 모습이 보이고 있죠. 자, 요나단이 말하였다. 우리가 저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우리를 드러내 보이자. 그때 그들이 우리를, 우리에게 꼼짝 말고 서서 자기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라고 하면 우리는 올라가지 않고 있던 그 자리에 그대로 선다. 그러나 그들이 우리를 자기들에게로 올라오라고 하면 우리는 올라간다. 이것을 주님께서 그들을 우리에게 넘겨주셨다는 징조로 알자. 자, 자기 지금 두 명밖에 없어요.
그럼 지금 적군들에게 몸을 드러내 보인다는 건 굉장히 위험하죠. 자, 근데 이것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드러내 보여서 만약에 저들 야 니들 거기 꼼짝 말고 있어 하면서 그들이 내려온다. 그러면은 야 이거 싸우면 안 되는 전쟁이다. 근데 올라오라 간다. 그럼 우리가 올라가자. 이것이 하나님의 사인인 걸로 알자. 지금 하나님을 의지하는 태도, 그리고 하나님의 표징을 구하는 그런 지금 요나단의 태도. 자, 우리가 근데 이걸 잘못 뭐 이렇게 적용해서 우리의 삶에 아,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하나님 뜻인 줄 알고요, 이렇게 안 해주시면 하나님 뜻이 아닌 걸로 알게요. 뭐 이런 지금 적용을 아무 때나 막 하면 안 되는 것이겠죠. 자, 어쨌거나 지금 요나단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분명히 함께 하시면 이기게 하실 수 있다. 하나님과 이 전쟁의 승패는 군사가 많고 적게 중요한 게 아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중요하다. 지금 사울 왕과 함께하고 있는 육백 명이 이스라엘의 이 집단은 어떻습니까? 육백 명의, 육백 명의 군대. 하나님께 왕 달라고 했잖아요. 하나님 주신 왕이잖아요. 그런데 무서워서 뿔뿔이 흩어지고 숨고 이런 지금 상황입니다. 두려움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은 다소 무모하지만 그래도 주님을 의지하고자 하는 믿음의 기초로 행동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자, 십일 절 보면요. 그 두 사람이 블레셋 사람의 전초부대에게 자기들을 드러내 보이니 블레셋 군인들이 소리쳤다. 저기 보아라. 히브리 사람이 그 수, 숨어있는 굴에서 나온다. 전초부대의 군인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병사들에게 소리, 병사에게 소리쳤다. 이리로 올라오너라. 너에게 보여줄 것이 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병사를 돌아보며 말하였다. 너는 나를 따라, 따라 올라오너라. 그들이 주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다. 자, 주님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다. 자기 손이 아니에요. 이스라엘에게 넘겨주셨다라는 지금 고백을 하고 있어요. 십삼 절을 보면요. 요나단이 손과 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의 무기를 든 병사도 그를 따라 올라갔다. 굉장히 가파른 절벽입니다. 그래서 손과 발을 써서 기어 올라간다고 좀 하고 있죠. 요나단이 블레셋 군인들을 쳐서 쓰러뜨렸고 그의 무기를 든 병사도 그 뒤를 뒤따라가면서 닥치는 대로 쳐 죽였다. 이렇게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병사와 함께 겨릿소 한 쌍이 반나절 말에 갈아엎을 만한 들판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사람은 스무 명쯤 되었다. 둘이 가서 지금 이십 명쯤을 이긴 거죠. 이때 블레셋 군인들은 진 안에 있는 군인들이나 싸움터에 있는 군인들이나 전초부대의 군인들이나 특공대의 군인들이나 모두가 공포에 떨고 있었다. 땅마저 흔들렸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크나큰 공포가 그들을 휘감았다. 사실 요나단이 스무 명을 이겼기 때문에 하나님의 승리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이 블레셋 군대를 이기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땅마저 흔들리고 그들에게 공포를 줍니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자, 하나님이 주신 공포가 그들을 휘감았다라고 십오 절은 기록하고 있거든요.
자, 십육 절 계속 보면요. 베냐민 지역의 기브아에서 망을 보는 사울의 파수꾼들이 건너다 보니 수많은 블레셋 군인들이 아우성을 치며 이리저리 몰려다니고 있었다. 그러자 사울이 자기와 함께 있는 군인들에게 명령하였다. 우리 가운데서 누가 빠져나가는지 조사하여 밝혀내어라. 사람들이 조사해보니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드는 병사가 없었다. 그러자 사울은 아, 아히야에게 하나님의 궤를 가지고 오라고 말하였다. 그때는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있었다. 이것을 칠십 인역에서는 제사장이 입는 옷인 에봇이라고 표현하고 있는데요. 그때 가져오라고 한 게 에봇인지 궤인지는 여러 성경학자들 사이에 좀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근데 에봇이라 할지라도 에봇 안에는 우림과 둠밈이 있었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제 분별하는 도구로 사용했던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생각해 보면서 두 가지를 비교해 보면서 볼 수 있습니다. 십구 절을 보면요. 사울이 제사장에게 말을 하고 있는 동안에 블레셋 진영에서 일어난 아우성 소리가 점점 더 크게 들려왔다. 그래서 사울은 제사장에게 궤를 가지고 오지 말라고 하였다. 사울과 그를 따르는 온 백성이 함께 함성을 지르며 싸움터로 달려가 보니 블레셋 군인들이 칼을 뽑아들고 저희끼리 저, 서로 정신없이 쳐 죽이고 있었다. 자, 여기 보면은요, 사울이 하나님의 궤를 가져와라. 하나님의 궤를 가져온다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궤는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전쟁 가운데 이 저, 하나 이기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궤를 이용하는 거예요. 이것이 에봇이라 할지라도 똑같습니다. 근데 아우성 소리가 점점 더 크게 들리니까 가져오지 말라고 해요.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도 아니고, 한마디로 지금 뭐예요? 이런 모습은 자신의 승리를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태도로밖에는 볼 수 없다는 것이죠. 자, 이십일 절 보면은요, 블레셋 사람들 편을, 어, 이십 절이요. 사울과 그를 따르는, 아, 네, 아니죠. 이십일 절. 블레셋 사람들 편을 들어 싸움터에까지 나왔던 히브리 사람들도 이제는 돌이켜서 사울과 요나단이 지휘하는 이스라엘 편이 되었다. 여기서 히브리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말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쉬운데요. 물론 히브리인들, 이스라엘 사람들 히브리인이었습니다. 근데 당시 고대 중근동에서 히브리인이란 말은 어, 국가의 소속도 없이 민족도, 민족 형성도 안 돼 있고 그저 떠도는 민족, 굉장히 어떤 공동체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그런 민족을 히브리 사람들이라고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족속이 아닌 다른 이런 떠돌이 사람들 중에서도 이제 블레셋 진영에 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그들이 이제는 돌이켜서 사울과 요나단이 지휘하는 이스라엘 편이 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십이 절 보니까 또 전에 에브라임 산간지방으로 들어가 숨었던 이스라엘 사람들로, 사람들도 블레셋 사람들이 지고 달아난다는 소식을 듣고 모두 뛰어나와 블레셋 군인들을 뒤쫓으며 싸웠다. 아, 갑자기 용기가 생긴 거죠. 왜요? 블레셋 사람들이 도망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그날 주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을 구원하셨다. 자, 지금 사울이 뭐 한 거 있습니까? 사실 없죠. 두려움에 떨다가 요나단이 하나님 의지해서 스무 명쯤 죽여, 죽이는 그 상황, 그, 그 모든 상황은 하나님께서 블레셋에게 공포를 심어주시고 그리고 그들이 서로 쳐서 죽이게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사실 이 두 인물, 다 사울과 요나단 부자지간입니다. 그런데 요나단의 모습을 보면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모습을 보이고요. 사울 같은 경우는 이미 어제 말씀 묵상에서 십삼 장에서 하나님께 버림받은 왕이 된 거예요. 그런데도 하나님을 자신의 승리에 이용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쟁의 결국의 승리는 누가 하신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셨죠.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자, 그러면 이것을 어떻게 우리의 삶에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이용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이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우선이고 하나님의 승리에 우리가 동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내가 뭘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의 주체시고 창조와 통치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하게 살아가는 삶, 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통해서 주님의 오실 나라, 오실 때에 주님께서 완성하실 구원에 초대받고 정말 그 구원에 동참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요? 주님의 은혜 때문에요. 이것이 주님을 의지하는 자의 태도입니다. 근데 주님을 이용하려 하는 것은요, 이 땅에서 내가 필요한 것을 위해서 하나님을 마치 램프의 지니처럼 이용하는 그런 태도밖에는 안 되는 것이죠. 과연 우리의 믿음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인가? 아니면 믿음을 가장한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는 간교한 그냥 처세술에 불과할 뿐인가? 한 번쯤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을 의지하는지 주님을 이용하고 있는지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영의 인도하심을 따라 온전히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겸손하게 주님의 구원을 갈망하는 그러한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을 내 목적과 내 어, 기호를 이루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하는 그런 그릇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진정으로 의지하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이 되길 소망합니다.